안녕하십니까. 오늘 제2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과 영혼은 다른 것인가? 먼저 1강의에 이어서 단어, 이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 알파벳이 준비 안 되신 분들은 힘들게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영어를 배워도 처음엔 좀 어려운 것 같아도 조금만 숙달시키면 금방 숙지가 되죠. 이것은 푸뉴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푸뉴마, 푸뉴마, 푸뉴마라는 헬라어고, 요거는 히브리어로 루아흐라는 히브리어인데, 그 뜻은 똑같습니다. 영, 요것도 영. 그 다음 요 밑에 있는 거는 푸시케라고 하는 헬라어로서 영혼으로 번역이 됩니다. 푸시케, 푸시케. 그 다음 이것은 히브리어 네페시, 네페시라는 히브리어로 영혼으로 번역이 된 것이죠. 자, 먼저 이 강의에서는 반복되는 면이 좀 있겠지만은 1강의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는 마음으로 이 강의에 반복되는 것을 잘 한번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푸뉴마는 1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영으로 우리가 번역을 하고요. 또 히브리어도 루아흐도 영으로 번역을 해서 성경을 일관성 있게 번역을 해주면 성경이 시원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1강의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구약 성경에서는 한 군데, 창세기 2장 7절, 신약에서는 5군데만 바로 잡아주면 신약과 구약 전체가 시원스럽게 영과 영혼에 대해서 잘 구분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구약 한 군데, 신약 5군데. 구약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처음에 틀어짐으로 해서 여러 가지로 혼란이 야기됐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이었죠. 자, 푸뉴마는 먼저 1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께서 아주 잘 정의를 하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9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말씀하신 내용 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또 나를 만져보라까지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실존인데 살과 뼈가 없다는 것이죠. 구약의 루아흐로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로 살과 뼈가 없는 것이죠.
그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그럼 살과 뼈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이 몸이죠. 흙으로 만들어진 부분. 그래서 살과 뼈가 있고 실존하죠. 우리의 몸이죠. 만져볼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4장 39절에 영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또 몸은 살과 뼈가 있는 실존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몸의 부활이죠. 이 몸은 살과 뼈가 있는 실존이며 영도 아니고 영혼도 아닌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부분이 바로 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날 우리가 첫째 부활할 때, 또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천년왕국 후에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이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 때 부활체, 바로 이 부분이 바로 몸이 부활하는 것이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하는 요한복음의 말씀도 한 말씀 더 나오죠. 그래서 요한복음 말씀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 하는 그런 말씀이 요한복음 11장 24절에서 25절 말씀 보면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몸의 부활을 말씀하셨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저는 이 말씀을 늘 궁금해했습니다. 살아서 믿는 자는, 그동안에도 성도들이 다 살아서 예수님 영접하고 믿었던 성도들 다 죽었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그것은 부활체를 말씀하실 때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장차 예수님께서 분명히 공중에 임재하시고 지상에 재림하시는데 공중에 임재하실 때 그때에까지 모든 재난의 징조를 다 보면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실 때 그때 살아서 나팔소리 들을 때 살아서 믿는 자들은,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변화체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장차 우리가 영생할 수 있는 몸은 부활체 또는 변화체라는 것이죠. 그것을 고린도전서 말씀 15장 44절에 보면 신령한 몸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강의와 2강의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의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은 영의 부활이 아닙니다. 그 간혹 대표적인 이단들이 영의 부활을 말하고 있는데 영은 영원토록 멸하지 않습니다. 영은 불멸의 존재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은 몸의 부활이 분명하죠. 또 마지막 날 죽어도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홀연히 변화되어서 고린도전서 15장 51절 말씀 보면은 홀연히 변화된다는 말씀이 나오죠. 순식간에 변화되어서 변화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구조로는 아주 중요한 것이죠. 창세기 2장 7절은 그 말씀을 잘 우리에게 한 기절로 설명을 해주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7절 되풀이 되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이 흙이 바로 몸이 된 것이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바로 이 부분이 대표적인 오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생영이 된지라 이렇게 번역을 해버린 겁니다. 그런데 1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문 독해까지 갈 것도 없이 이 문자를 잘 보시면 돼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파르 흙으로 사람 몸을 지으시고, 그 말씀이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여기 말씀이 네페시 하야, 네페시 하야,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많은 분들이 그 원문 독해에서 힘들게 대해서 힘들게 생각하지만 그렇게 힘든 건 아닙니다. 왜? 문법이 쉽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영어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런데 영어를 지금까지도 한 손에 쥐어서 정말 몇 주 만에 마스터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을 잘 못 보았습니다. 그런데 원어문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원문 독해가 왜 중요한가? 오늘은 이 강의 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보면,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굉장히 강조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영생을 얻었다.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영생을 얻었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얻었고.
자, 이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겠다 해서 이 귀절을 한 10번을 읽었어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한 10번 읽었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 하니, 이 얻었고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어차피 국문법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미래입니까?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미래일까요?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우리말 표현으로는 과거형으로 되어 있죠. 과거형으로 영생을 얻었고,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이건 내가 기도를 더 많이 안 하고 많이 여러 번 안 읽어서 그런가? 한 또 50번 읽었어요. 그래도 과거형입니다. 그게 더 성심을 기울여서 한 100번 읽었어요. 편하지 않죠. 이것이 번역 성경의 한계입니다. 그런데 한 1주차만 원어문법을 조금만 신경을 쓰면 얻었고란 것이 원문에서는 현재형으로 나옵니다. 현재형. 자, 여러분 여기 잠깐 주목을 한번 해보세요. 이 현재형으로 나와요. 영생을 직역을 하면 지금 가지고 있고, 이렇게 번역해야 정확하게 됩니다. 이건 오역이란 뜻이 아니고 좀 더 정확하게, 좀 더 깊이 있게. 자, 지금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고. 혹시 어떤 분은 과거로 번역된 것이나 원문에 좋다, 현재로 되어 있으면 지금 가지고 있고가 무슨 차이가 있겠느냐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은혜 받은 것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과거에 아무리 잘했던 것, 그거 아무 자랑할 것 없다. 또 내일 장차 열심히 더 열심히 잘 믿을 것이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주님과의 관계가 내가 얼마나 올바르게 잘 되어 있는가, 이것을 주님은 보신다, 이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였고, 지금 주님과의 바른 관계를, 올바른 관계를 잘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고 영생의 기쁨을 소유할 수 있다. 이렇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그 원문 독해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 때 한 번 한 군데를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귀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제 3강의와 4강의 때 좀 더 참 귀한 말씀들을 전해주고자 하고, 말씀을 잘 주목하시면서 은혜가 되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세요.